Satu, dua, tiga.
아멘.
아멘.
<laughs> 아침에 밥들을 안 먹었나 아멘 소리가. 네, 차 안이라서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저희는 여기 이제 지금 휠체어 세 대를 갖고 오늘 8월달 빈민촌 걷지 못하는 장애인들을 위한 휠체어 나눔사를 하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또 기도를 하는데, 오늘 또 하나님께 막 기도를 하면서 또 영어로 방언으로 기도를 하고 또 이성의 언어 우리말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하면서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또 나의 영의 눈을 밝혀서 하나님을 성령이 내게 있는 것을 깨닫게 해달라고 이렇게 막 그렇게 기도를 했고, 또 동역자 분들을 위해서도 날마다 좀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실 거예요. 너는 잘 될 수밖에 없다. 너는 잘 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왜 잘 될 수밖에 없는가? 요한 3서 1장 2절에 제가 항상 나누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네, 내 영혼이 잘되고 또 범사에 잘된다 그랬는데, 그런데 왜 우리가 그렇게 잘 될 수밖에 없는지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그거에 대한 확실한 깨달음과 뭐라 그럴까요? 증거를, 그 논리를 제게 알려주셨어요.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그리고 누구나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우리 안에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2000년 전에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어디에 가든지 소망과 희망을 주셨고, 어디에 가시든지 아픈 자를 낫게 하셨고, 병든 자를 고치셨고, 귀신 들린 자를 손을 대면서 귀신이 떠나가고, 아픈 자들에게 손을 대면 낫게 해주시고, 배고픈 자들에게 음식을 나누고, 병든 자를 모두 다 고치시고, 즉 사망이 있는 데 가면 생명이 있게 하셨고, 절망 가운데 소망을 주셨고, 어둠 가운데 빛을 내려주셨고, 예수님이 가면 슬픔이 사라지고 기쁨과 행복이 차고 넘쳤다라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있는 곳에는 잘 되는 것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바로 성령님을 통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서 지금 우리 안에 와 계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잘 되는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으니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혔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주면서 악한 마귀 사탄은 자기가 이겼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나 그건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 안 되는 것처럼 보일 뿐이었어요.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통해서 미래 태초부터 또 앞 이 세상 미래까지 우리의 모든 죄들을 십자가에 함께 못 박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 악한 마귀 사탄들은 자기가 이긴 줄 알았겠지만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죠. 보라, 내가 이미 세상을 이겼노라. 이겼노라. 그러므로 잘 되는 예수님, 승리하신 예수님, 소망의 예수님, 희망의 예수님, 행복의 예수님, 고치는 예수님, 절망 가운데서 소망을 주시고 죽음 가운데서 생명을 주시고 어둠 가운데서 빛을 주시고 사망에서 다시 부활을 주시고 모든 이들을 배불리 먹이시고 목마른 자에게 목이 마르지 않는 영혼의 생수의 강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님을 통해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깨달음 오늘 아침에 제가 기도컨대 하나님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삶 가운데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성령님을 함께 있는 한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잠시 잠깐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안 되는 것도 결국에는 잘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악한 마귀 사탄이 이기는지 알았으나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힘을 통해서 우리의 죄사함을 모두 영원토록 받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 잘 될 수밖에 없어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높은 자리에 있고 낮은 자리에 되자면 돈을 꿔줄 줄 알아 돈을 빌리지 않으면 머리가 됐고 꼬리가 되지 않고 손을 대는 것마다 모두 돈을 받고 복을 받고 성 안에 있어도 복을 받고 들판에 있어도 복을 받고 여러분의 등 뒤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리라. 여러분의 문을 물된 동산 같게 될 것이며 물이 끊이지 않는 샘과 같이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 바라는 것들 실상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실자라는 것이 헬라어로 말하면 권리 증서라는 뜻이 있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기만 하면 여러분이 이미 그 믿는 것이 이루어지는 권리 증서를 받게 됐다라는 거예요. 등기부등본을 갖고 계신 거죠. 그러므로 잘 되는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 안에 있으므로 여러분의 모든 것이 잘 되는 것이고, 잘 되는 예수님이, 행복한 예수님이 여러분의 안에 있으므로 모든 것이 행복해질 것이고, 기쁨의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모든 것이 행복해지는 것이고, 홍해를 여시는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길이 막힌 것도 모두 다 열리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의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즐거워 강건하며 생명으로 되도록 풍성히 얻는 역사가, 풍성히 얻는 역사가 오늘 여러분 가운데 있을 것이니 두려워 마시고 나가십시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겁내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 되리라. 내가 참으로 너를 강하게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 말씀을 믿고 잘되게 하신 님이 여러분 가운데 있고, 행복을 주신 님이 여러분 가운데 있고, 기쁨을 주신 예수님 여러분 가운데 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고통에서 나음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그 예수님이 바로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 가운데 행복한 일이, 행복한 일이 차고 넘칠 줄 믿습니다.
Ini ya, nah. Di sana. Enggak ada.
저희는 이제 이 주택단지를 지나서 저 안쪽에 빈민촌에 오늘 휠체어를 나누러 가고 있으니까 여러분 삶 가운데 오늘 즐겁고 행복한 일이 차고 넘칠 것입니다.
Kalau depannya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감사합니다. 이상 인도네시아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